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이제 막 이 년 차에 접어든 삼십 대 주부입니다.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인 남편과는 회사 선배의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남편이나 저나 성격이 웬만한 일은 서로 맞춰주는 편이라 그런지 만나는 동안 그 흔한 말다툼 한번 해본 적이 없네요. 사귄 지 이 년쯤 됐을 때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았고 저 역시 이 사람이란 확신이 있었기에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이었어요. 어머님은 물론이고 아주버님과 형님까지 모두 만나게 되었지요. 참고로 아버님은 남편이 고등학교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사고로 돌아가셨다 들었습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머님은 큰아들인 아주버님과 둘째인 제 남편을 다르게 대하셨어요. 특히나 밥상에서 보여주신 행동은 유치하기 짝이 없었지요. 남편과 제 앞에는 온갖 나물 반찬에 시어 꼬부라진 김치를 들이미시더니 아주버님 앞에는 노릇하게 구워진 생선구이와 갈비를 놓아주셨거든요. 솔직히 그 순간에는 제가 홀대를 받아서 속상한 것보다 남편이 무시를 받는 게 더 화가 나대요. 결혼 준비의 경우 어머님은 처음부터 당신이 살고 계신 집 한 채가 재산의 전부라 못 도와주신다 못을 박으신 상태였기에 기대가 없었습니다. 반면에 저희 부모님은 여유가 있으신 편이었기에 오천을 보태주셨지요. 그 덕분에 저희 둘이 모은 돈 일억 칠천에 오천, 그리고 대출까지 받아서 수도권에 있는 작은 아파트를 하나 샀어요. 집 이야기가 나와서 말이지만 요새 소위 영끌이라고 하잖아요. 저희도 처음엔 어떻게든 최대한 대출을 받아보려고 했어요. 나중에 태어날 아이를 위해서라도 서울에 자리를 잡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당장 저희 둘이 잘 벌고 있긴 했어도 대출이자도 무시할 게 못 되고 여러 가지 여건상 영끌은 할 형편이 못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께 조금이라도 도와주실 수 없는지 정말 간곡하게 여쭤보았어요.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그 돈은 임자가 따로 있다며 안 된다 하시대요. 그리고 얼마 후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집을 팔고 아주버님네로 들어가시기로 했대요. 집 한 돈은 다 아주버님에게 주시기로 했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듣게 된 건 바로 형님을 통해서였습니다. 제가 아주버님이란 인간은 어머님 때문에도 그렇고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나이냐고 겨우 두 살 차이 나면서 어지간히 윗사람 행세를 해대거든요. 누가 보면 아주버님이 아니라 아주 시아버지가 따로 없을 만큼이요. 하지만 형님은 사람이 순하고 따뜻합니다. 처음 시집오고 돌아온 제 생일에 남편을 제외하고 시댁 식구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축하한다 연락을 해준 사람이기도 하고, 그래서인지 형님하고는 가끔 커피 한 잔도 같이 마실 만큼 좋은 사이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런 형님이 울면서 전화를 걸어왔으니 제가 얼마나 놀랬는지 모릅니다.
형님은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디 있냐면서 아주버님과 어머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듣자 하니 제가 다 어이가 없더라고요. 형님이 급한 일로 삼 일 동안 집을 비웠는데 그 사이에 아주버님과 어머님이 한마디로 작당모의를 했다대요. 며칠 날 이사 오겠다며 아주 통보식으로 전해왔다고요. 저는 그래도 어머님이 아파트 팔면 그 돈 다 아주버님 주시는 거 아니겠냐며 좋으시겠다 했어요. 그러자 형님이 다시 하는 말이 제가 뭘 몰라서 하는 소리랍니다. 어머님 아파트 그거 지금 이억도 안 가는데 그나마도 근저당 잡힌 게 일억은 될 거라며, 그러니 그 아파트 팔아서 대출 갖고 어쩌고 하면 막말로 물려받을 것도 얼마 없는데 너무 속상하다고요. 제가 달리 해줄 말은 없었지만 오죽하면 같은 며느리인 저를 붙잡고 하소연을 하나 싶어서 안쓰러웠네요. 그리고 그날 밤 퇴근한 남편의 표정 또한 영 밝지가 않았습니다. 처음엔 회사에서 무슨 일이라도 있었나 싶어서 왜 그러냐 물었더니 남편이 정말 자기 어머니지만 너무한다며 분통을 터뜨리더라고요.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저도 남편도 사람인데 서운함이 왜 없었겠어요? 저희 결혼할 때는 땡전 한 푼 못 해준다 하신 것도 서운한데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어 아주버님 댁에 들어가시겠다 한 건지, 형님 말로는 물려받게 될 돈 그거 얼마 되지도 않는다고 하지만 그거야 사실인지 아닌지 저희가 알 수도 없는 일이고 여러 가지 생각에 머리가 복잡하대요. 그렇게 어머님이 아주버님 댁으로 들어간 지 한 세 달쯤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어머님 생신이라 아주버님 집에서 다 같이 식사를 했어요. 사실 주말이었으면 형님과 제가 같이 음식도 하고 그럴 수 있는데 어머님이 죽어도 당일날 축하를 받으셔야겠다고 고집을 피우셨거든요. 결국 저는 원래대로 출근을 했고 전업주부인 형님 혼자서 아침부터 음식하느라 고생께나 했지요. 뿐만 아니라 식사를 하는 내내 어머님께서는 형님을 아주 쥐잡듯 잡으셨습니다. 이거 가져와라 저거 가져와라. 아주 종도 저런 종이 없다 싶더라니까요. 어찌저찌 식사가 끝나고 어머님과 아주버님은 당연하다는 듯 거실로 가더라고요. 그 와중에 그래도 저희 남편은 자기가 설거지를 할 테니 저와 형님에게 쉬라고 하대요. 하지만 저는 형님이 어떻게 지내는지 듣고 싶기도 해서 제가 형님이랑 같이 설거지를 할 테니 당신이 거실에 가 있으라 했습니다. 형님도 하는 말이 저쪽 사람들하고 있느니 설거지가 훨씬 마음 편하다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언뜻 보니 형님이 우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괜찮냐고 물었더니 오늘로 이 짓거리도 끝이래요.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그런 게 있다면서 저더러 자기처럼 살지 말라대요.
그리고 얼마 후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형님이 편지 한 장 남겨놓고 집을 나간 거예요. 저도 남편을 통해 전해들어서 정확한 내용은 모르지만 한마디로 어머님 때문에 못 살겠다, 이혼해줄 거 아니면 찾지 마라 그랬다고요. 그런데 어처구니가 없게도 아주버님은 형님을 잡기는커녕 그깟 이혼해주면 그만 아니냐고 해준다 그랬답니다. 그리고 어머님도 집 갖고 없으면 집안이 어떻게 되는 줄 아냐면서 아주 삭수가 노랗다며 잘 됐다고 내쫓아버리라고 그러셨다나요? 그렇게 아주버님과 형님은 정말 두 달도 안 걸려서 남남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주버님과 어머님의 동거 생활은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제 추측이지만 며느리가 해주는 밥 드시고 편하게 살려고 합가를 하신 건데 갑자기 아들 밥 해먹이고 빨래해주고 하려니 얼마나 짜증이 나셨겠어요? 그 연세에 다 큰 아들 뒤치다꺼리나 하게 될 줄은 모르셨겠지요. 솔직히 좀 꼬섭다 싶었는데 아뿔싸 그 불똥이 저한테 튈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아주버님 내외가 이혼한 지 한 한 달이 좀 넘었을 무렵이었을 거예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머님께서 전화를 하셔가지고는 다짜고짜 현관 비밀번호를 알려달랍니다. 갑자기 터무니없는 말씀에 그게 무슨 소리냐 하니까 지금 저희 집으로 이사 오셨대요. 어이가 없어서 남편하고 먼저 통화를 해보겠다 하니까 어디 시애미를 세워놓냐고 당신 얼어 죽게 생겼다나요. 시월에 왜 얼어 죽냐고 어디 카페라도 가 계시라 했어요. 그랬더니 이번엔 하시는 말씀이 화분들 다 얼어 죽는답니다. 저는 밖에서 크는 꽃이면 나무들이며 시월에는 안 얼어 죽더라고 걱정 마시라고 했네요. 그리고는 남편한테 전화를 하니 남편도 금시초문이랍니다. 그러면서 전화도 받지 말고 비밀번호도 알려드리지 말래요. 자기가 일단 최대한 빨리 퇴근해보겠다면서요. 저도 다행히 야근은 없었기에 불이 나게 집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하니 현관 앞에서 어머님과 남편이 실랑이를 벌이고 있더라고요. 이게 다 무슨 일이냐 하니까 아주버님이랑 답답해서 못 사시겠다고 집을 나오셨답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이제 집을 팔아서 갈 곳도 없고 저희 집에서 지내셔야겠다고요. 황당했지만 밤중에 어머님을 어디 여관으로 모실 수도 없고 집으로 들어오시라 했지요. 그렇게 결국 아이방으로 쓰기로 했던 작은 방을 일단 내드렸습니다. 서른 개도 넘는 화분을 가지고 오셨는데 저희는 베란다를 다 확장한 집이었기에 놀 데가 마땅치 않았어요. 어쩔 수 없이 작은 방에 두라 했지요. 어머님은 큰애네 집에 있을 땐 당신이 안방을 썼다며 저희한테도 안방을 내놓으란 식이셨는데 그건 안 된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이 당장에 내일이라도 형한테 돌아가시라 하더군요. 저희는 맞벌이라서 음식도 다 사먹고 청소도 사람 불러서 하고 아무튼 어머니하고는 안 맞는다고요. 하지만 어머님이 저희 말을 들은 척이나 하셨겠어요. 바로 다음 날부터 저희가 출근한 틈을 탓 아주 당신 세상이다 싶으셨는지 온 집안을 휘젓고 다니기 시작하셨지요. 어떻게 알았냐면 친정어머니가 보내주신 반찬이 쓰레기통에 들어가 있질 않나, 제 옷장 속 옷들이 멋대로 뒤섞여 있지를 않나, 심지어 제가 없는 사이에 제 핸드백을 들고 외출을 하셨는지 어머님 방에 제 핸드백이 가 있더라고요. 이와 비슷한 일들이 하루 걸러 반복되었고 그럴 때마다 어머님과 저희 사이에서 큰 소리가 오고 갔어요. 그렇다고 어머님을 강제로 내쫓을 수는 없었으니 어쩔 수 없이 어머님이 외출하신 사이에 안방 문고리를 밖에서도 잠글 수 있는 것으로 바꿔달았습니다. 열쇠는 남편과 제가 각각 하나씩 가지고 있기로 했지요. 참고로 문고리는 기존의 것과 거의 동일한 모델이어서 누가 문을 열려고 해보지 않는 이상 잠겨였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었고요. 그런데 바로 이튿날 오후 어머님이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격양된 목소리로 안방에 뭐를 숨겨놨길래 문을 잠궈놨냐입니다. 저는 어머님이 들어오시는 게 불편해서 잠궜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이번엔 저더러 무슨 찔리는 짓거리를 하고 다니냐대요. 말려들면 저만 손해니까 집에서 뵙자하고 전화는 끊었는데 기분은 영 나쁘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밤 정말 처참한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저희 안방 문고리가 처참하게 나가떨어져 있더군요. 어머님 말씀이 당신 화분이 하나 없어졌는데 그게 예뻐서 제가 가져갔다 싶더래요. 그런데 방문이 잠겨 있어서 당신이 망치로 뜯었다는데 어이가 없다 못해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그리고는 급기야 그러니까 왜 사람 갑갑하게 안방문을 잠그고 다니냐고 소리를 지르셨어요. 어머님의 그 태도가 어찌나 당당한지 모르는 사람이 봤으면 제가 진짜 무슨 큰 잘못이라도 한 줄 알았을 거예요. 그리고 곧이어 퇴근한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떨어져 나간 안방 문고리를 보여주면서 남편에게 하소연을 하니 어머님이 저더러 웃기는 X라면서 시애미가 안방에서 뭐라도 훔쳐갈까봐 잠궜냐는 식으로 저를 정말 천하의 나쁜 X로 몰아가시더라고요. 그러자 남편이 내가 잠그자고 한 거라며 우리끼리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나타나서는 왜 이 분란을 만드냐고 어머님께 악을 쓰더라고요.
형네 이혼시킨 것도 부족해서 나까지 이혼시켜야 직성이 풀리겠냐고. 그러자 어머님이 남편더러 여자에 환장했냐고 악을 쓰시는데 남편이 어머님을 거의 끌고 나가더라고요. 놀란 제가 뒤쫓아 나가는데 남편이 끌고 나간 어머님을 그대로 차에 태우더니 아주버님네 모셔다 드린다 하대요. 그렇게 좋아하는 큰아들한테 가서 살라고 둘째인 자기는 죽었다 생각하라면서요. 놀란 저도 차에 올라탔습니다. 어머님은 아주버님네로 향하는 내내 저희한테 욕을 하시다가 또 눈물을 쥐어짜내시다가 아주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남편은 그런 어머님을 보고도 꿈쩍도 안 하더라고요. 아주버님네 도착해서는 차에서 내리지 않고 버티는 어머님을 강제로 들어옮기다시피 했지요. 결국 그렇게 어머님은 다시 아주버님네로 돌아가셨습니다. 집에 도착한 남편이 현관 비밀번호도 바꿔버리더니 내일 사람 불러서 화분도 다 그 집에 보낼 거라며 저더러 더는 마음 쓰지 말랍니다. 이런 꼴을 보게 해서 미안하다며 앞으로 자기는 가족은 없는 셈치고 저 하나만 보고 살 거라며 저한테도 그래달라 하대요. 그리고 며칠 뒤 아주버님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한다는 소리가 형님이 너무 그리워서 그런다며 그래도 형님하고 저는 사이가 좋지 않았냐고 혹시 지금 형님이 어디 있는지 아냐입니다. 알지도 못했고 안다고 해도 제가 미쳤다고 그걸 알려주겠어요? 저는 형님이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일할 사람이 필요한 거 아니냐며 불쌍한 형님 그만 찾으시라고 어머님하고 두 분이 잘 지내시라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주버님이 저더러 어머님 안부는 궁금하지 않냐길래 그렇게 아끼는 큰아들하고 같이 계신데 얼마나 좋으시겠냐며 잘 계실 거라 믿는다 했지요. 솔직히 이후로 남편 속이 말이 아닐 거예요. 하지만 남편에겐 미안하지만 제가 섣불리 나서서 효도한답시고 어머님을 모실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저는 그저 남편과 단둘이 행복하게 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